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세관 감시국 여행자 통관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부산의 아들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부산의 딸 이럴 수도 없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재청 소속 부산항 문화재 감정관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은영입니다.
지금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부산항에서 국외로 문화재가 불법으로 반출되는 것을 방지하고 동산문화재에 대한 문화재 감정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일본으로 출입국 하시는 여행객들의 물품을 다시 할게요. 너무, 너무, 너무 긴장되는데. 이거. 예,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관세청의 업무 중에서 여행자 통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본으로 출입국하는 여행객들의 물품을 검사하여 과세 통관 유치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마약, 총기 등 위험물을 반입되는 것을 차단하여 튼튼한 관세국경 건설에 이바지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에서 근무한 지는 약 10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요. 약 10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멀리서 한번 뵌 적은 있습니다. 근데 인사를 드리거나 하는 것이 좀 곤란한 측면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런 좋은 기회가 있었으니 앞으로 이제 저희 부서와 문화재 감정관실끼리 이제 인사도 나누고 좀 더 친밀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다리가 한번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4월까지 통계를 보면요. 우리나라 문화재가 해외에 지금 있는 사례가 약 20만 점 정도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도난된 문화재 혹은 불법으로 유출된 문화재가 또 다른 경로로 들어올 사례가 앞으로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 결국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관세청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서로 협업을 해서 공조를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함께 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힘들다기보다는 좀 아쉬운 상황으로 지금 부서에 온 지 10개월이 다 돼가는데 지금 코로나19 상황이라서 지금 승객들이 입출국을 전혀 못하고 있는 상태라서 부서 운영이 좀 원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지금 직원들의 이제 업무 능력이라 할까? 그런 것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빨리 코로나 사태가 끝이 나서 정상적 업무를 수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근무를 하면서 수많은 민원인들의 욕도 많이 얻어먹었어요. 문화재로 오인될 수 있는 물품에 대해서 일단 검사를 한다는 것 자체를 일반 대중들은 잘 알지 못하고, 심지어 이건 안 된다고 했을 때 물품을 눈앞에서 정말 그냥 도자기 같은 경우 깨고 나가시는 경우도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물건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지만 사람과의 관계가 정말 너무 힘들다는 그런 것들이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조금 애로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힘든 점과도 또 관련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 와서 여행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오셨는데 물건 검사하면 너무나 싫은 표정을 하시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문화재, 우리 문화재 결국 나가면 안 되죠. 해외로 나가 있는 문화재가 그렇게 많죠. 굉장히 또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문화재 감정 일을 하면서 보람을 또 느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결국은 민원이 들어왔을 때 그 일을 깔끔하게 잘 해결해줘서 뭐 칭찬을 들었을 때도 공무원으로 정말 기분이 좋고 작은 일이지만 뭐 저희 관세행정에 조금 도움이 되는 일을 했다, 그런 것이 있으면 관세청의 한 식구로서 그런 자부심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해외로 출국하실 때 문화재로 오인될 수 있는 물품에 대해서는 반드시 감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국내외 공신력 있는 기관에 감정서나 보증서를 함께 첨부하신다면 통관을 하시는데 조금의 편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해외로 나가실 때는 반드시 문화재인지 아닌지 확인 받으셔야 합니다.
관세!
문화재! 우리는 깐부잖아!
우리는 깐부잖아!